아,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습니까?
뭐 우리 근황은 누구도 궁금해하지 않을 테니까 빨리빨리 스캠하는 걸로 하고, 오늘 상당히 흥미로운 음식이 놓여 있어요.
<laughs> 예. 아, 맞아.
예.
오, 처음으로 나온 종류예요.
지금 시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재 time is 10, 10:24이거든요. 지금 AM이거든요. AM.
오전, 오전.
지금 제 눈앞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와 애안주.
안주.
Yeah. 합법적으로 AM 10시 반에 술을, 그렇죠.
네. 술을 먹을 수 있는.
누가 보면은 "헉, 미친 거 아니냐, 어떻게 이 시간에 술 마시냐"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일이잖아, 비즈니스잖아.
그래서 좋죠, 좋죠, 좋죠.
너무 지금 행복한 시간, 해피 타임이고요.
네.
오늘 주제는 샤머니즘입니다.
네. 아, 샤먼.
예, 오늘 주제는 샤머니즘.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 샤머니즘이고. 일단은 한번 찌끄려 볼까요?
네네네네. 아, 그럴까요?
예, 한번.
오!
어여! 아, 뚜껑을 열어놓고 이걸 이렇게.
아, 이미 꼈네요.
아, 예. 한 잔 주십시오.
탄산이 너무 없었어요.
예.
호텔 스타일로.
예. 어우, 다 흘렸네요. 이거 가려주시고요.
아, 예.
자, 치크려 봅시다. 아침 술, 찐, 찐.
짠! 아, 구수합니다. 나 근데, 야야야, 너 원샷 해? 대박.
아, 첫 잔은 원샷이죠. 야, 10시 반 잘 들어간다.
술꾼.
그 대본 받았을 때부터 아주 행복했거든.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유튜브잖아.
맛있어. 나 레알로 막걸리 진짜 좋아하는데. 저기요, 첫 잔만 원샷이라면서요.
아니요. 첫 잔 아니에요?
<laughs>
한 잔 더 주세요. 오늘 한번 취해보자!
와, 미쳤다, 미쳤어. 벌써 취한 거 아니에요?
오늘 한번
와.
죽어보는 거야.
와, 벌써 혼자서 한 통 다 먹었어요.
와. 아니, 아침이라 이게 잘 들어가네. 앉아서 이제 얘기 토킹을 해볼까요?
앉아서 얘기할까요?
잠깐만요. 자, 오늘 샤머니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샤머니즘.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취한 걸 수도 있고. 자, 오늘 샤머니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예.
믿어요? 그런 샤머니즘에 대해서?
샤머니즘에 대해서 막 맹신하진 않는데 그래도 흥미 있어요.
어느 정도?
흥미 있어요.
나도 흥미로운 편. 점 본 적은 있어?
두 번 본 적 있어요. 저 수술할 운명이 보인다는 거야.
운명이래? 오, 성대?
그래가지고 성대인지 뭔지는 자기도 잘 모르겠대. 그러니까 내가 가수인 거 그분 모르신 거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수술하고 나서도 본인 직업에 지장은 없을 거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직까지 수술은 안 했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하게 되는.
조심, 아, 근데 그거를 좀 믿으려면 나 좀 짜증나는데? 나는 점 볼 때마다 내가 항상 그 결혼, 연애 이런 거 물어보잖아. 이게 필수잖아.
그죠? 궁금하죠?
근데 이제 항상 30 중반쯤에 결혼을 해라. 그때 당시에는 내가 아마 26, 7이었으니까. 그러면 10년이나 남았는데 왜 이렇게 이제 별로 안 남았어.
왜 이렇게 늦게? 이제 별로 안 나와.
근데 또 이제 보고 싶으니까 아무래도 그 요즘에는 또 잘 돼 있거든. 무료 어플이랑 이런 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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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laughs> 조낸 자연스럽게 넘어. 그 오늘의 운세 있거든.
네.
저는 이걸 가끔 봐가지고 이미 등록이 돼 있거든요. 오늘의 운세의 총운은 실천 모드입니다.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된대. 기존에 하던 일에서 변화를 맞거나 전혀 다른 일을 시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기 좋은 날이래. 딱히 아닌 것 같은데요? 역시 이런 거는 난 잘 안 믿어요. 애정운 한번 봐볼게요.
애정운 한번 봐주세요.
본인들은 별일이 없어도 주변에서 별일을 만드는 날이래. 자신의 주관과 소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믿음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대. 자칫 주변에 휩쓸려 행동하다 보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잦아질 수도 있대. 그래서 이제 감정이 확실하다면 그 괜한 소문과 웅성거림에 휩쓸리지 말래. 있어야 휩쓸리든가 지랄을 하든가 하지. 염병할 거 아무것도 없는데 뭔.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너랑 생년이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을 거야. 그 중에 한 명 맞겠지 뭐.
그러니까 아, 그치. 언니 나 재물은 큰일 났다.
왜?
친구나 선배의 원조로 인해 소비가 줄어드는 날이래. 아유 큰일 났네.
오늘? 딴 사람들 밥 사주나 보다.
한마디로 공짜 건수가 많아지는 시기. 우와! 이거 맞다! 나 오늘 우리 회사 이사님이 되게 비싼 음식 사주기로 했고.
맞네.
맞네!
<laughs>
또 이렇게 믿게 됩니다. 이제 언니 거를 한번 보여주세요.
암중모색입니다. 그리 나쁘지 않은 기분으로 상쾌한 상태에서 아침을 열었는데 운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이러한 기분은 밤이 들기 전까지 계속 이어지고, 오, 오늘 그냥 운이 좋다는 뜻인가 봅니다.
오늘 운이 좋았나요?
근데 글쎄요, 잠 별로 못 잤는데 제가 깼잖아요.
<laughs> 일단 패스해 그러면.
아, 오케이.
일단 패스해. 이런 안 맞는 것들은
애정운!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의 애정운이 두 사람의 주위를 감싸 흐르고 있고 사이를 갈라놓을 만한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지도 않지만 의외로 사소하고 별것 아닌 일로 다투고 후회할 수 있는 날입니다.
아 이건 나도 말하겠다 언니야.
<laughs> 후회할 수도 있는 날이에요. 말실수가 있는 시기이니 서로의 자존심 건드리는 말을
아, 이 와중에 애정운 보는데 지금 남편한테 카톡이 계속 와요.
카톡이 계속 와! 어쨌든 간에 다툼이 일어나면 한 발짝 물러나서 먼저 양보해보는 걸 권유해야 하는데 이거 누가 못하는 걸까?
아,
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
누구든 할 수 있는 말을 좀.
100이면 20 맞으면 안 맞은 거 아닌가요? 여기 네이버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뭐더라? 노스텔지아? <laughs> 뭐?
<laughs> 포스텔러.
포스트 말론? 어?
포스텔러.
포스텔러. <laughs> 아니 포스트 말론. 한잔 하고.
알겠습니다. 짠.
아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고개 안 돌릴게요. 언제부터 돌렸다고.
7월 운세?
응, 싫어.
행운이 넘치겠군요. 이번 달은 계약서, 권한, 부동산, 학업과 관련하여 유리한 운이 들어왔습니다. 사업상 좋은 조건의 계약을 따내거나 그걸 할 만한 게 없는데 취직을 통해 자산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겠습니다. 학업의 성과를 문서의 형태로 인정받는 여러 시험이나 자격인증 역시 일종의 자산이자 문서상의 권리니 적극적으로 도전.
재계약 언젠데?
올해 말이에요. 근데 왜 뭘 벌써 들어왔어?
7월은 뭐? 그럼 지금 해버려. 언니 근데 믿지만 어차피 안 맞아.
안 맞아?
내가 샤머니즘에 대해서 기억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안 좋은 거 다 잃어버려.
안 맞네.
안 나 한번 봐볼게.
이제 안 봐, 이씨.
나 좋으면 나 맞는 거다 이제. 나 좋으면 맞는 거야. 자, 월간 운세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아씨. 이미 짜증나. 이번 달 운은 평균 정도로 보인대요. 나도 대인관계 주의가 필요하대.
이거 언제나 사람과의 관계는 주의해야 되는.
그래, 나도 얘기해. 꺼져버려. 보지도 않아.
<laughs>
됐어, 2초 보고 꺼져. 원래 근데 있잖아, 사람이 좋은 말만 듣고 싶어 하잖아요.
맞아요.
샤머니즘을 이래서 안 믿나 봐요. 나쁜 얘기하면은 어쨌든 안 들어버리니까. 전생도 재밌겠다.
응.
사주로 본 나의 전생은? 어? 나 참스승이라는데?
선생님이셨어요?
몰라요? 나의 지혜가 담긴 한마디 한마디를 모두가 집중해서 듣고 있대. 일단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랜 시간 관직에 있다가 고향으로 내려와 다양한 <laughs> 지식과.
유배당한 거 아니에요, 고향? <laughs> 아, 알았어, 미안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언니 뭔데?
저요? 관복을 입고 진지한 모습으로 국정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언니도 지금 잘못됐구만.
관창에서 나란 일을 보던 벼슬아치.
아, 됐어 됐어. 여기 타로 들어가 보면 당신의 남은 솔로 기간은 이거 괜찮지?
한번 봐.
2개월 남았대!
이거 맞으면은 이거 맹신하자.
머지않아 누군가와 연인 사이를 약속할 거예요.
<laughs>
마치 당신과 영혼의 쌍둥이 같은 존재.
결혼하는 거 아니야?
가치관과 취향도 찰떡같이 맞는 데다가 가끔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서로를 배려해준대. 이거는 결혼 상대 아니야?
그러니까.
믿고 싶은 것만.
하나님, <laughs> 하나님, 할렐루야.
<laughs>
우리 이런 거 믿지 말고.
언니 기독교야?
네.
언니 교회 가는 꼬라지를 본 적 없네. 내가?
그렇다고 합니다. 네, 끄겠습니다.
아, 예. 아, 이제 그만해요. 이거 하나도 안 맞아. 아, 나 샤머니즘 안 믿나 봐. 오늘로써 알게 된 거.
아니, 신점으로 가자 이제. <laughs>
나는 믿고 싶은 것만 믿는.
만약 재미로 봤더라도 그냥 좋은 것만 듣고 나쁜 거는 또 대비를 할 수 있으면 대비하고 자기한테 좋게 해석해서 그냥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 나쁜 거는. 그치, 그치. 나는 샤머니즘 하면은 하는 얘기가 있어. 본인 인생은 본인이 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냥 이겨내자!
야, 이겨내자!
집에 가도 되나?
<laughs>